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8장 1절부터 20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을 둘러 진치고 있는 성막의 울타리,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내부의 기구들 중에서 특별히 물두멍과 번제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8장 1절부터 4절에서는요, 번제단에 대한 말씀입니다. 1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2절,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3절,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4절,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번제단은 말 그대로 제물을 태워드리는 제단입니다. 이곳에서 제사장들이 번제를 드리는 거죠. 짐승을 잡아 태우고 피를 뿌리는 이런 제물을 이곳에서 드리거나 태우는 곳입니다. 번제단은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제물이 되어주신 우리의 영원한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누구나 인간은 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죄 때문에 멸망에 이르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신의 몸을 번제물로 드림으로써, 희생제물로 드림으로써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입니다. 38장 8절에서는요, 물두멍 혹은 놋대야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물두멍의 용도는 항상 이 물두멍 안에 물을 준비하게 되어 있고요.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 혹은 지성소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전에 반드시 이곳에서 손과 발을 씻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두멍 안에는 물을 준비해 놨죠. 손과 발을 씻기 위한 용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 씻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뭐든지 인간의 죄악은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는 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우리의 원죄가 다 씻음 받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원죄를 용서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생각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죠. 물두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38장 9절에서 20절까지는요. 성막 전체를 두르고 있는 성막의 울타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는 지금 절수가 많기 때문에 글자가 아주 작게 보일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도 말씀이 함께 기록되어 있으므로 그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9절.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10절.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1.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2절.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3절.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14절. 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16절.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17절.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가름대를 꿰었으며. 18절입니다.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19절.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20절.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은 다 읽었고요. 이 말씀의 내용으로 봐서는 사실 그 모양이 상상하기 어렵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막 전체를 두르고 있는 성막의 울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울타리를 이렇게 아주 장엄하게 철저하게 세밀하게 만든 겁니다. 그럼 울타리의 용도는 뭘까요? 울타리의 용도는 거룩한 성막을 세상과 구별하기 위한, 부정한 세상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께서 몸 되신, 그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된 하나님의 백성들, 성결한 사람들입니다. 교회도 정결한 곳입니다. 그래서 거룩성이 구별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거죠. 세상과 구별되어 있다. 교회도 세상과 구별되고 성도들도 세상과 구별되어 있다. 그 구별을 짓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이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막 전체를 두르고 있는 울타리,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내부의 기구 중에서 번제단과 물두멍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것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속성을 암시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복음을 미리 성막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려지신 제물이 됨으로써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짓는 우리의 죄, 자범죄라고 그러죠. 이런 죄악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씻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성소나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반드시 씻었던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죄 씻음을 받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범죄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정결케 해주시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멸망받고 우리가 죽어야 되나 예수께서 단번에 희생제물이 되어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죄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언제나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물두멍에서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었던 것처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는 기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